고종 황제의 마지막 가족 사진으로 추정되는 유물. 고종이 영친왕과 순종, 그리고 순종효 황후, 덕혜옹주와 함께 찍은 사진이다. 고종은 외국 사절단에게 자신의 사진을 선물하는 등 사진을 찍고 배포하는 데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유는 고종이 자신과 조국을 알리기 위한 외교의 수단으로 사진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고종이 사진을 많이 남긴 것과는 달리 명성황후의 사진으로 입증된 것은 찾아보기가 힘들다. 천팔백구십 년대 프랑스의 한 잡지에 명성황후의 사진이 실렸지만 이 사진은 다른 출판물에도 여러 차례 실리면서 궁녀 혹은 시종이라고 소개됐기에 진위 여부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으며, 호러스 언더우드의 책 등 해외 출판물에 실린 사진과 이승만의 저서 독립정신에 소개된 사진 역시 왕비의 복장이 아니라는 점 등으로 인해 명성황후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있다. 고종과는 달리 명성황후와 관련된 사진은 극히 적고 이마저도 그 진위 여부는 여전히 베일 속에 가려져 있다.
예, 고종과 명성왕후의 사진에 대해서 어, 설명이 좀 나왔습니다. 아, 선생님, 그 특히 명성왕후의 사진에 대해서는 정확히 어떤 사진이 진짜인가 잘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사실 이제 근대 사회로 들어가면서 사진도 중요한 자료가 되니까 사진에 대해서 정확히 알 필요는 있는데, 다만 이제 그 명성왕후의 경우 제가 느끼는 것은 저 사진을 통해서 그 근대 시기에 뭘 설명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까지도 같이 아울러서 의문을 제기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선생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뭐 지금 오늘 그 브이티알로 본 그 사진을 보니까 참 저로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흔히들 말하면 이제 사진하면 이제 현대 문명의 총화입니다. 왜 그런 얘기를 듣냐면 가장 생생하게 그 모습을 전달하는 그 왜곡이 없다고 하는 그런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진의 진위 문제는 단순하게 생생하게 모습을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찍은 사람의 그 의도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찾아봐야 하는데, 유달리 보면 한말 사진을 보면 여성들이 많습니다.
예.
이 명성황후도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음, 사진이 아닌가. 왜냐하면 당시에 일본 남성의 시선에 보면 좀 가부장적 남성주의적 시선 속에서 보다 보니까, 특히나 또 관광 엽서로 많이 활용되다 보니까 여성 사진이 많고, 특히나 많은 사람들에게 잘 팔릴 만한 게 이게 명성황후 사진이라면 좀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이런 어떤 상술도 작용해서 저 정체 모를 저런 많은 사진들이 유포된 게 아닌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역사학자들이 검증을 안 하다 보니까 그런 또 호기심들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점, 특히 이제 명성왕후에 대한 관심도 중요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우리가 앞서 천팔백육십 년대 대원군 정권이라는 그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고종이 즉위를 했는데 대원군 정권이라는 표현이 과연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대원군 하야하고 나서는 또 민씨정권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예, 예,
그 배경은 결국은 명성왕후의 영향력이 그렇게 컸다는 이야기하고 결부되는데, 이런 점에 대해서 그 명성왕후의 평가하고 관련돼 있기도 합니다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뭐 흔히들 민씨 정권, 뭐 민씨 척족 정권 이렇게까지 이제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심지어 이제 구십 년대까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당대에도 이 민씨 척족 정권에 상당히 비판적인 유생들, 이제 가령 이제 매천 황현 같은 경우도 보면 여성이 이렇게 정치 전면에 들어간 거에 대한 유생들의 보수적 시각이 개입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더구나 여기에는 이제 우리를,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일본의 시각, 그러니까 조선이 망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 대원군과 이 명성황후의 싸움이다. 그 둘 간의 싸움 때문에 멸망한 거라는 식민사관이 여기에 또 이렇게 반영된 건 아닐까. 또 그 속에서 어떤 고종을 굉장히 좀 무능력한 임금으로 묘사하고 싶은 그런 어떤 식민사관이 여기에 곁들인 나머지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민씨척족 정권이란도 그런 의미에서 좀 나타난 게 아닐까. 근데 사실상 이 문제를 좀 더 명확히 보려면 팔십 년 과연 민씨 관련된 일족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또 고종은 이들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이런 것들이 좀 과학적으로 학문적으로 밝혀져야지, 어떻게 보면 그, 그 당시 사람이라든가 오늘날 일부 정치가들의 호사가들에 의해서 그렇게 일방적인 이미지로 전달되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